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이 출시, 시작됐는데 이제 한 달 지났고요. 어, 오늘 영상에는 제가, 어, 그 아치라인 이공이일 버전에 추가된 기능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예, 준비했습니다. 전에 저희가 작년에 BIM Visual Camp를 통해 가지고 어, 아치라인 이공이일에서 어떤 기능이 추가될지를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 예, 그 이후에 이제 계획에 없던 기능이 하나 추가돼 가지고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아치라인 이공이일 공식 버전은 아니고 후보 버전입니다. 이제 공식 후보 release candidate 버전인데, 저희가 지금 요거 번 철골조 건물을 하나 지금 샘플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 도면이고 쓰리디인데, 어, 이공이일에 추가된 기능 중에 하나가 스케치업으로 내보낼 때 엣지까지도 포함돼서 내보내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물론 이제 기존 아치라인에서도 스케치업으로 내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이제, 어, 그 엣지가 살아있지 않았었거든요. 어, 근데 이번에 엣지가 예, 예, 같이 출력이 되는 개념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그것을 가지고 루미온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어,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파일을 그래서 내보내기 합니다. 스케치업으로 내보내기 하는데, 음, 여기서 만약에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스케치업이죠. 에스케이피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테스트가, 어, 아, 여기 열개였네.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제 가져오기 내보내기 해야 되는데, 내보내기에서 스케치업 다시 하겠습니다. 내보내기에서 스케치업, 어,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네, 스케치업 파일이죠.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스케치업의 버전을 표기할 수가 없는데, 한번 눌러보면은 자동으로 뜹니다. 이렇게 어, 스케치업 이공이일까지도 내보낼 수 있고요. 제가 지금 현재 스케치업 이공이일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공이공 버전으로 혹은 옛날 버전도 뭐 가능합니다. 어, 스케치업 버전을 낮추면은 거의 대부분의 스케치업에서 열 수가 있겠죠. 확인 누르면은 내보내기가 네, 바로 끝나요. 어. 자, 이 파일 한번 루미온에서 가져와 볼게요. 루미온에 보면은, 음, 어, 새로 생성 한 누르시게 되면은 아홉 가지 샘플 중에서 여기 있죠? 예, 하얀 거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이게 이제 그 루미온 십일에 추가된 기능인데, 요 개체가 두 개가 있어요. 이제 하나는 요 이제 모델 데이터고요. 요거는 그냥 클릭 제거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 지우시면 안 되고요. 요거는 뭐냐면은 돔 에프비엑스를 해가지고 위에랑 아래랑 있는 그 설정 값이에요. 어, 요거는 좀 이따 하고요. 예를 들어서 바닥면을, 아, 바닥면을 한다. 그럼 여기 재질 있죠? 재질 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예, 바닥면을 선택한 상태에서 재질 있죠? 요거를 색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색을, 어, 뭐 실내든 실외든 이게 뭐 기본 값인데, 예, 기본 값에서 이런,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예. 요거까지 넘어가고요. 어, 이거 넘어가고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 설명드릴게요. Import 있죠? 가져오기 위해서 예, 테스트 파일을 가져옵니다. 여기 가져올 수 있는 파일은 다 나와 있죠. 예. 자, 그런데 보면은 모델 모서리 선 가져오기라고 있거든요. 가져오기. 요걸 켭니다. 이렇게 켜고, 음, 테스트 잘 모르니까 이공이일 공이 공삼 공공이 오늘 날짜 쓰겠습니다. 이렇게. 어, 카테고리는 제가, 어, CarpenterA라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 아치라인에서 만들어진 스케치업 데이터가 루미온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네, 보시면은 여기가, 여기가 왼쪽이죠. 여기가 중심인 것 같아요. 네, 다 끝났고 엔터 치면 됐고요. 이거 좀 밑에 좀 올려볼까요? 선택을 해서 요거는 돔이고 요거는 요거 올려서 위로 살짝 올리면은 같이 올라오죠. 여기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자, 근데 제가 이제 가져올 때 엣지를 가져왔는데 보신 것처럼 어, 데이터에 엣지가 다 살아 있습니다. 그죠? 예. 여기도 다 살아 있죠? 예, 보신 것처럼. 예. 예. 자, 예, 유리까지 살아 있고요. 한번 여기에서 바닥면의 재질을 한번 반사 재질 있는 걸 해볼까요? 실내로 해서 음, 돌 재질인데 마블 재질로 너무 반사가 심하네. 이렇게 하고 플라스틱, 스톤, 돌 재질 이런 걸로 해놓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재질 한 다음에 여기 보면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조절이 가능하죠. 어, 풍화, 아, 뭐 좀 뭐 이런 거, 나뭇잎은 필요 없고 투명도 필요 없고, 네. 채색, 요 색깔 기본 색깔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윤기, 반사율, 반사율 살짝만. 예. 릴리프라는 게 약간 요철 같은 기능이거든요. 텍스처 기본 크기는 좀 작게 만들고요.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어, 이미지에서 네, 현실적으로 하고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에 이 엣지가 살죠. 엣지가. 아, 그런데 이 엣지는 좀 다른 게 특징이 뭐냐면은 데이터를 집어넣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실내, 실내에 있는, 예, 매핑 소스 중에서 뭐 이런 소파를 집어넣었어요. 예를 들어서요.
가구도 집어넣고, 이거는 좀 회전하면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렌더링 될 때 뭐, 뭐, 자동으로 알아서 미리 보게 되죠. 이 기본 그, 어, 원래 뭐, 그 골조 있죠? 골조는 이렇게 엣지가 살아있지만은 루미온에서 가지고 만들어진 그 오브젝트에는 엣지가 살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적으로 아웃라인 만드는 기능은 따로 있고요. 이런 기능을 쓰면은 실제 작업은 이거고, 이거는 그냥, 아, 그냥 샘플이다, 이렇게 아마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리고, 예. 뭐 하여튼 이런 식의 엣지를 사용할 수 있다. 이제 아치라인, 아, 이공이일에서 스케치업에서, 아, 엣지를 포함한 스케치업 파일이 내보내는 그 기능 때문에 루미온에서 좀 더, 어, 다양한 이미지 표현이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예. 이런 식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예, 여기서도 뭐, 예, 이런 데서 이제, 이런 데 이제 뭐 재질도 바꿀 수 있겠죠. 예, 요거 재질을 실외에 뭐 이런 플러스 재질 그렇고 아스팔, 예. 뭐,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실외에, 음, 여기 지형 재질로도 놓을 수가 있고, 이렇게요. 지형 잔디로 해가지고, 음, 음, 음. 뭐 하여튼 요거는 뭐 나중에 뭐 다른 영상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오늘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엣지를 넣을 수 있다. 예, 예. 이제 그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영, 이 영상을, 어, 여, 준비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